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임승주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 해는 저에게 있어서 많은 변화와 성장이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제 키가 더 자란 것은 아닙니다. 저는 삼 년 전부터 백육십오였습니다. 그러나 신앙적으로 많은 성장이 있었습니다. 이번 이천십칠 년에 제가 변화할 수 있었던 것은 크게 아이티 선교와 코스타 수련회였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하나님께서 항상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법을 배우고 진정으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번 여름 뉴저지 여행 가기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의 존재를 확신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뉴저지 여행을 갔을 때 트와이스라는 한국 걸그룹의, 한국 걸그룹이 공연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그 공연을 꼭 참석하여 트와이스를 직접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트와이스를 만날 수 있도록 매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뉴저지 여행을 다녀와서 저는 트와이스의 광팬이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마다 그들의 노래를 들었습니다. 트와이스의 노래를 하루라도 안 들으면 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저는 아이티 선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셀폰을 가져가지 말라고 해서 너무 힘들었고 트와이스 노래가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그런데 선교 활동을 하면서 저의 눈에 아이티 주민들이, 주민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힘든 삶을 보면서 그들을 위해 더욱 열심히 돕기 위해 노력해야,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공연으로 열심히 아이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선교를 다녀온 후 트와이스에 대한 생각을 많이 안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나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엄마가 내가 원하는 것과 상관없이 세나 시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선교 이후 그리고 세나 선생님을 통해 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이 책은 매우 작지만 제가 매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해주, 해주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 통치하고 계시는 온 세상의 주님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에 코스타 수련회를 참석하면서 저는 더욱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기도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젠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되고 난 이후에는 학교 공부에 대한 걱정 스트레스가 줄어들었습니다. 또한 교회에서 찬양팀으로 봉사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나의 길을 이미 계획해 놓- 놓으셨음을 느낍니다. 제가 가는 길에 항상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트와이스보다 더 멋진 하나님의 자녀, 그들의, 그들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천십팔 년에도 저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십일 학년의 생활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 나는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간증을 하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